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 큰 은혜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보면 바울이 이제 계속 신문하는 주최자가 계속 바뀌었죠. 그래서 벨릭스가 소임을 당하고 떠나가고 그 자리에 총독의 자리에 베스도라는 인물이 왔어요. 또 그러니까 베스도 앞에서도 또 자기가 바울이 또 자기 변명을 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또 인물이 새로운 인물이 왔어요. 베스도가 간 게 아니라 이제 베스도가 부임하니까 그 소식을 듣고는 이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라는 높은 사람입니다. 왕이니까 이 두 사람이 와가지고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이제 사람이 부임을 했으니까 이 부임 인사를 하죠, 국문들은. 그거로 가이사랴에게 왔어요. 그래서 베니 베스도와 이 아그립바 왕, 버니게 세 사람이 만나게 되는 거죠. 그 가이사랴에 왔어요. 그래서 여러 날 며칠을 묵으면서 서로 얘기도 나누고 그런 시간을 갖고, 그러다가 이 베스도가 왜 이 사람한테 인사 안 받고 보내도 되는데 얘기했는지는 몰라요. 뭐 성령께서 그 안에 마음을 주셨는지 몰라도. 그래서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바울의 이 일을 아그립바 왕한테 얘기를 나눈다, 말을 하는 거죠. 고하여 이르되 벨릭스가 한 사람을 잡아놨었다. 구류한다. 잡아놨다. 벨릭스는 누구였어요? 바로 베스도의 전임자. 그래서 이제 돌아간 그 벨릭스가 한 사람을 내한테 이렇게 구류해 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서로 소임을 인수인계를 받았어요. 이 말이죠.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 유대인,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이 바울이를 뭐했다? 고소해가지고 죄가 있다고 정죄하기를 자기한테 청했다는 거죠. 이제 이 지나간 일을 이 아그립바하고 버니게 앞에서 얘기하는 거죠. 과거 회상하는 거죠. 청하기에 내가 이렇게 그들에게 대답을 했습니다. 무릇 피고가 원고, 피고는 누구예요? 바울이고 원고는 대제사장들, 장로들. 저 사람 죄 있다고 벌 주라고 말하는 원고들. 그래서 피고 죄지었다는 저 바울이가 원고들 앞에서 자기가 고소당한 그 사건에 대해서 본인 앞에 본인 말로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그런 변명의 시간을 갖기 전에 이 바울이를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다라고 내가 그 고소한 원고들 앞에서 말했다는 거죠. 여러분, 보라색 글씨가 그 당시에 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 년도 더 된 이때도 얼마나 합리적입니까?
제, 제, 저 사람 죄인이라고 하는데 그 죄인 본, 본인이 자기에 대해서 변명할 기회를 주는 게 로마 사람의 법이다. 있습니까? 그 얼마나 합리적이에요. 억울한 거는, 난 억울한 게 있는데 나한테 말할 기회도 안 준다 치면 얼마나 불합리합니까? 근데 이 당시에도 로마의 법이 뛰어났기 때문에 아무리 저 사람 죄 있다 해도 본인이 자기 죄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로마의 법이다. 아멘. 이 얘기를 저 이 얘기를 했다라고 이제 아그리파 왕과 버니게 앞에서 이 벨릭스가 베스도가 얘기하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에 왔다. 여기는 이제 가이사랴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고들인 대제사장과 또 장로들과 함께 여기 와서 내가 지체하지 않고 미루지 않고 다음 오자마자 다음날 바로 재판 자리에 앉아서 그 사람을 데려와봐라. 구류해 놓은 사람. 이게 바울이죠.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그러니까 그래놓고 데려오 재판이 열리니까 먼저는 저 원고들이 저 바울이를 왜 죄인이라고 해, 죄가 있다고 하느냐 이유를 말할, 그러니까 고소 내용을 막 말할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가 짐작할 때는 아, 저 사람이 뭐 큰 죄를 지었는 것 같다 생각해갖고 들어보려 했더니 뭐라 그래요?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를 아니하고. 예상 밖이래 이 말이요. 죄인이라고 하길래 무슨 바울이가 큰 죄 지었는가 들어봤더니 악행의 혐의가 하나도 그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제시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한번 죄를 지었다고 말하면서 그 증거나 뭐가 안 나온다는 거죠. 아멘. 오늘날의 재판도 이럴 때가 많습니다. 억울한 재판 많아요. 진짜. 그러다 수용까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억울한 사람들 진짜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재심이라는 제도 있죠. 제가 군산에 있을 때 여러분 영화도 봤지만 우리 옆에 보면 익산이라는 데 그 당시에 일이 약촌 오거리 살인사건, 약촌 오거리 지금도 있어요. 약방거리, 약촌. 그 약이 한약방들이 쫙 있는 익산에 가면 거리가 있어요. 가비에 많이 왔다 갔다 했다니까. 신망주 익산에 가고 전주, 익산, 군산 다 우리가 내 관할이기 때문에 가갖고 기도도 해주고 하는데 그 약촌 오거리에 택시기사라가 칼 맞아 죽었어요. 그래갖고 경찰이 막 추적하다가 보니 어떤 청년이 그 시간에 새벽에 지나갔다고 했어요. 그 청년을 결국 어떻게 해요? 데려와가지고 강제로 고문하고 그래갖고 죄를 만들어갖고 걔가 실제로 징역을 십오 년인가 살았어요. 그 당시 나이가 스물두 살인가 세 살 때. 그 나 감옥 갔다 오니까 서른 몇 살? 일곱 살인가 십오 년을 진짜 다 살았어요. 그러고 나와서 시간이 지난 다음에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러다가 이 사람을 도와준 실제 그 변호사님 기억 안 나는데 그 변호사를 만나. 그래서 변호사가 사실 내가 안 죽였어요. 근데 저 형사들이 내보고 죄를 덮어씌워갖고 내가 감옥까지 다 살고 나왔어요. 그래갖고 이 착한 그 변호사가 이 사건을 듣고는 실제 다시, 다시 파헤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랬더니 세상에 얘가 아니라 진짜 범인이 따로 있었어. 밝혀졌잖아요. 그래서 재심 청구해가지고 뭐 형은 다 살았지 못 적었어요. 보상도 물론 받지만. 그래서 결국 억울하게 옥살이를 했지만 자기가 누명 쓴 것이 세상에 만천하에 드러나는 사건이 있어요. 이거를 약촌오거리 살인사건이라고 해요. 이거를 재심이라는 영화 해가지고요. 그 주인공이 제가 좋아하는 그 이름 배우 있는데 그 친구가 주연해가지고 히말라야 영화 찍은 그 사람 기억이 안 나네. 정우, 정우, 예, 정훈, 정우가 그 역할을 했잖아요. 그런 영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억울한 재판이 있었다? 많습니다. 죄야, 죄인 아닌데 죄 덮어씌워갖고 엉뚱한 사람이 감옥 가고 실제 죄진 사람은 밖에서 활개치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요. 그래서 이 당시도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본인한테 변명할 기회도 주고 증거도 내라 그러고 그런다 이 말이에요. 있습니까? 근데 짐작해봐도 그런 죄 지었기 때문에 바울이를 고소했겠구나 했는데 하나도 혐의를 제시를 못한다 이 말이에요. 저 대제사장 고소한 쪽이 원고 쪽이 하나도 제시를 못했다는 거예요. 아니하고 뭐가 문제라는 오직 자기들의 종교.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베스도나 벨릭스는 로마 관리들이요. 이들은 이 유대교 또 저 예수가 뭐 어떻게 했다 이런 거 별 관심 없어요. 그냥 저거 땅 일어나는 하나의 그냥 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직 자기들의 종교 유대교를 말하죠. 종교와 또한 예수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죽은 것을 살아있다라고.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죽었다가 살아났다고 부활을 증거했겠죠 바울이. 근데 죽은 것을 아직도 살아있다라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저들이 지금 저 바울이 죄달라고 죄를 지었다고 고발한 것뿐입니다 라고 지금 아그리파 왕한테 설명, 이 사람 모르잖아요 지금. 그냥 설명을 막 해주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음. 아주 상세하죠. 상세하게, <clears throat> 상세하게 이렇게 얘기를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십 절 내가, 내가는 지금 말하고 있는 베스도죠. 베스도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할지를 몰라서. 그러니까 자기도 참 난감한 거예요. 한쪽에서는 죄 있다고 빨리 저 사람 처벌해달라고 그러지. 아무리 봐도 증거는 또 없지. 또 그 문제가 자기들의 그냥 관습적이고 종교에 관한 일이지 별로 우리 로마 법에 접촉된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문제 있습니까? 로마 법으로는 죄가 될 수 없는 문제를 갖고 바울이를 처벌해달라고 하니 난감합니다. 심리할지를 몰라서 바울에게 어, 물어봤대. 그러니까 예루살렘 올라서 네가 신문 받을래? 지난번에 말했죠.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해서 협박성 발언한 거 기억납니까? 야, 네가 가이사인데, 현재 위치는 가이사인데, 야, 네 예루살렘 가서 재판 받을래? 불리한 데잖아요. 그런 말을 했다는 거지.
그러면서 이십일 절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로 호소했다. 지난 시간 기억나죠? 내가 어디 가서 가이사 앞에 가서 나는 재판받고 싶다. 상소를 했다 이거요. 그렇게 바울이가 호소함으로 내가 그를 황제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라고 명했습니다. 자기가 했던 일을 다 고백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까지 딱 들으니까 이제 처음 이 얘기를 듣던 높은 사람 아그리파 왕이 베스도한테 이렇게 말해요. 나도 이 사람 말을 듣고 싶다. 그러니까 당신이 들은 얘기 좀 전달했는데 내가 직접 한번 저 바울이를 만나보고 싶다. 오늘 이 고까지 안 나오죠. 다음 시간에 보면 이제 아그리파 왕 앞에 바울이 섭니다. 그러고 아그리파 왕을요 전도합니다. 와, 안 놀라요 여러분은? 죄수가 무슨 배짱이 좋아갖고 지금 아그리파 왕 앞에서 떨릴 텐데 더 높은 분 앞에 섰는데 바울이요 아그리파 왕한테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바울은 사람 계속 바뀌는 게 더 좋아. 벨릭스에게도 밤마다 만나고 예수 얘기하다가 벨릭스 가니까 또 베스도가 오고 또 베스도가 이번에는 인사차 온 아그리파 왕이 오니까 또 이들한테도 복음 증거하고, 하여튼 자기가 지금 죄 있다고 끌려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신세지만 앞에 사람만 바뀌면 예수 얘기, 예수 얘기. 그러니까 복음에 미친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서로 인사하세요. 우리도 이렇게 미칩시다. 사람만 만나면 예수 얘기할 수 있도록, 사람만 만나면 저 사람이 예수님을 아는 사람인가 모르는, 모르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신세가 어떠하든 사람들은 전도할 때 내 신세가 번듯하고 괜찮고 그럴듯하면 전도 잘해요. 근데 내 신세 좀 처량하고 힘들잖아요. 그러면 위축돼가지고 예수 얘기 못해. 근데 바울은 얼마나 지금 처량합니까? 자유도 뺏기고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죄수의 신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계속 예수 얘기 하잖아요. 이게 바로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이다. 믿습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의 문제가 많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할 수 있어요. 내가 문제가 있다고 전도 못합니까? 아니요. 그럴 때에도 할 수 있어야 된다. 아멘.
아멘.
그런 담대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아그리파 왕이 베스도한테 요청했죠. 나도 그럼 이 사람 말 한번 직접 들어보고 싶다. 그러니까 베스도가 바로 이랬죠. 내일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내일 그럼 바울이를 데리고 와서 당신 앞에 세울 테니까 직접 한번 들어보이소. 그 말이죠. 내일 들으실 겁니다. 라고 더 높은 사람이 지금 아그리파가 그러니까 뭐 원하니까 해줘야죠. 또 들으실 겁니다. 그래서 다음날이 됐어요. 이튿날 딱 되니까 아그리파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높은 분이니까 그 지위에 걸맞는 어떤 웅장한 등장할 때 그런 걸 위엄을 쫙 옆에 사람들과 도열시키고 딱 그래가지고 천부장 들이댔습니다. 원래 천부장이 루시아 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더 높은 분 오니까 천부장들 밑에 부하가 천 명씩 거느리는, 지금으로 말하면 천 명쯤이면 어, 연대장쯤 돼, 군대에서 연대장.
연대장들 몇 사람이 다 모인 거죠. 왜? 높은 분 왔다고. 천부장들 다 왔죠. 그리고 시중에 높은 사람들, 높은 관리들 다 모였어. 그래갖고 함께 접견 장소에 웅장하게 딱 등장을 했어요. 그리고 다 이제 다 도열하고 다 멋지게 되니까 그때 베스도가 야, 바울이 끌어내오라. 그래서 감옥에 갇혀있던 구류되어 있던 바울이가 이 많은 사람 앞에서 당당하게 혼자 일대 몇 명입니까 지금? 다 고위직이고 그 자리를 다 보는 그런 자리. 보통 우리 같은 범인 같으면 떨려서 말 한마디 못할 것 같아요. 이런 자리면 위축돼가지고. 근데 바울은 혼자잖아요. 근데도 이 많은 사람 앞에 서서 당당하게 이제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아멘. 이십사 절. 그렇다 이제 바울을 데리고 와서 베스도가 이제 일단 주관자니까 말하는 거죠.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요. 그러니까 왕 주변에 도열한 그 많은 높은 사람들, 당신들이요 하면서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 요한이가 뭐 역할을 하면 오늘 어르신들 잠도 오는데 싫어? 바울 역할 안 할래? 한나 시킬까? 한나가 할래? 그것들이 나이 좀 넘어와서 좀 앞에 서는 걸 부끄러워. 그러면 안 돼요. 요셉이가 아까 앉아있어. 그래가지고요, 딱 그 많은 사람, 여러분이 지금 이제 아그립바 왕은 우리 안장로님 합시다. 버니게는 우리 허성호 집사님하고 다 천부장 하나씩 잡고 있어, 잡고. 이 많은 사람 보는데 딱 바울을 데리고 와서 세웠어. 그러면서 재판 자리 딱 앉은 베스도가 여러분이 보는 이 사람은, 이게 누구다? 바울이죠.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저 유대인들이 큰 소리로 외치되 뭐라고 부른다? 살려두지 못할 놈이다. 이 바울은 살려두지 못할 놈. 다른 말로 말하면 죽일 놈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 들으면 혼자 바울이 서 있는데 내보고 죽일 놈이라고 하니까 사람이 이런 지경에 이르면요, 보통 사람 같으면 강심장 아니면 쫄리가지고 말 한마디 못하고 고개 푹 숙이고 아마 이러고 있어요. 죄인 돼가지고. 근데 바울의 모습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위축되지 않죠. 그렇게 살려주지 못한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 예루살렘, 여기서는 가이사랴, 지금 여기서도 내게 이 사람 죽여달라고 요청, 청원을 하였지만 내가 살펴보건대, 베스도 자기 입장 얘기해. 내가 살펴보니까 이 바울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베스도 양심적이죠. 아무리 로마인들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 싶었던 총독이었지만 그래도 죄, 죄 없는 사람을 죄 있다고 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살펴보건대 이 바울이는 죽일 죄가 없는, 죽을 짓을 한 사람이 아니다. 아멘. 죄인 아닌 것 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그가, 바울 스스로가 황제에게, 가이사에게 상소를 한 고로 내가 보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요청했기 때문에 가이사까지 데려간다 이 말이에요. 믿습니까? 어, 합리적이잖아, 베스도가.
그에 대하여, 이 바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뢰 것이 없다. 그러니까 지가 황제까지 간다 하니까 내가 허락은 하고 붙잡아 놨는데 자기가 볼 때 황제께 그럼 보내려면 이 사람의 제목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황제께 말할 수 있는, 아뢰일 수 있는 확실한 사실이 없다는 거죠. 뭔가 근거도 없어. 왜 죄지는데. 그러니까 애매한 거죠. 그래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그러니까 자기 소견에는 이 사람들 더 이상 캐빌 것도 없는데 상소를 한다 하니까 상소할 때 황제께 붙일 첨부할 문서가 필요한 거예요. 왜 바울이가 죄를 짓는지. 그런 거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에, 그러니까 아그립바가 있는 게 아니고 버니게만 있는 게 아니고 도열에 많은 사람이 있는데 그 당신들 앞에 특별히 대표적으로 누구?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지금 이 바울이를 세웠습니다. 라고 이 재판을 화려하게 연 이유를 설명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그립바가 아이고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까. 내가 저 왕인 걸 알긴 하네 하면서 끼어주었고 베스도 얼마나 깍듯합니까? 그래서 당신들도 다 귀한 사람이지만 특별히 그 중에 우리 왕 아그립바 왕 앞에 지금 이 사람을 세웠습니다. 당신도 전날에 보고 싶댔지만 그래서 내가 이 자리를 열었습니다. 라고 개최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변을 이렇게 얘기한 거죠. 이해되죠? 마지막 한 절 남았어요. 금방 왔어요. 여기까지. 그 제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을 압니다. 뭐에 의하면? 로마 법에 의하면 그 제목도 뚜렷하게 밝히지 않고 죄수를 이렇게 이동시키고 보내는 것이 무리하다. 그러니까 합리적이지 않다는 거죠. 무리수다. 그런 줄 내가 압니다라고 딱 변을 해요. 이렇게 이십오 장 끝나요. 그리고 다음 주 이제 주일 이 시간에 일주일 뒤에 보겠지만 예, 드디어 아그립바 왕이 신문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바울이 담담하게 자기 얘기를 하면서도 그러니까 이십육 장 가면 바울이 구 장에, 그러니까 구 장에 예수님 만난 사건이 이십이 장에 벨릭스 앞에서 한번 하고 아그립바 왕 앞에서 다시 구 장에서 자기가 주님 만난 사건을 또 얘기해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일 장 이십팔 장 중에 퀴즈. 바울이 자기가 주님 만난 얘기를 했던 장은 몇 장일까요? 하면 뭐라 답변해야 돼요? 구 장, 이십이 장, 이십육 장. 석장에서 바울이 주님 만난 얘기를 합니다. 대상은 다 틀리죠. 이십이 장에는 벨릭스 각하 앞에서, 이십육 장에는 이 사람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기가 다메섹으로 주님 믿는 사람들 쫓으러 가다가 주님 만난 사건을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아그립바 왕한테 왜 그 얘기해요? 내가 주님 만난 것처럼 우리 아그립바 왕도 주님 믿는 사람 되기를 원해. 그 아그립바가 네가 나를 믿게 만드는구나. 믿게 하려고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고 수작질하냐? 그런 말 막 나와. 다음 시간 되면 그런 내용 나옵니다. 재밌습니다. 아멘.
자, 말씀 마칩니다. 내용은 다 이렇게 설명드렸고, 그래서 바울이 결국 또 사람 바뀌는데 재판받습니다. 억울하죠. 풀어주진 않고, 그러니까 명확한 제목도 없고 증거도 없고, 그렇다고 그러면 무죄라 방면하면 돼. 근데 방면도 안 해주고 계속 사람은 잡아놓고, 그리고 자기한테 물어보는 사람은 또 바뀌고. 몇 명째입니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몇 명째입니까 여러분? 이십일 장 이후로 몇 명째입니까? 높은 사람만 벨릭스, 베스도, 아그립바, 버니게 계속 바뀌어. 그러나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바울은 한결같이 자기가 만난 예수에 관해서 증거하는 사람. 이게 여러분 바로 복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제가 부임해서 여러분 다 심방도 하고 또 개인적으로 집안 사정도 다 알고 파악하고 하는데, 음, 복음, 가족 복음, 그러니까 가족 중에 안 믿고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 가족 중에 많더라고. 심지어는 이단 믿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교회 교인 중에. 여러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가족 중에 이단에 빠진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런 내 주변에 이제 예를 들면 안 믿는 사람, 믿음이 연약해서 지금 이제 교회 안 나가고 있는 사람, 또 심하게는 이단에 빠진 사람, 다양하게 있다 이 말이요. 근데 그들에게 내가 과연 바울처럼 하고 있는가? 명절 때마다 어떤 집안일로 행사로 만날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들에게 예수 얘기 멸나게 합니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목사가 볼 때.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보면서 거울 삼아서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보시오. 나는 과연 내 자식 또 내 형제간들 안 믿는 그들 앞에 만날 때 도대체 내 입에서는 무슨 말이 나가고 있는가? 맞죠, 유권사님? 네, 눈 마주쳤다. 다 눈 깔고 있는데. 그게 내 자식일 수도 있고 다 있어. 집집마다 내가 보니까 없는 집이 좀 없어요. 거의 해당 사항 없는 집이 없다니까. 그래서 집집마다 다 고루고루 예수 잘 믿고 고루고루 교회 충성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유토피아죠, 그거는. 이상. 그러나 집집마다 보면 나는 잘 믿지만 남편이 문제고, 나는 잘 믿지만 자식이 문제고, 또 자식 중에도 두 놈은 중에 한 놈은 예수 잘 믿고 한 놈은 또 안 믿고, 맞죠? 이런 다양한 우리 지금 영적 상황이 있다 이 말이요. 그럴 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내가 바울화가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 잘 믿고 정말 예수에 미쳐 있으면요, 그들을 볼 때 안타깝죠. 기도 제목이 왜 없다 말합니까? 기도 제목이 널렸어요. 내가 볼 때. 뭘 없다고 하는 이유는 몰라서 그래요. 그 영적 실상을, 안타까운 실상을 몰라. 그러니까 바울 얘기하면요, 바울이 지금 죄수잖아요. 누가 죄수요? 지가 죄수요. 근데 자기가 아그립바 왕 이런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출세해갖고 총독도 하고 있고 왕도 하고 있고 난리도 아니요. 근데 바울의 눈에는 누가 더 불쌍해?
죄수로 여김받는 내가 불쌍한 게 아니라 나는 주님 만나서 너무 행복해. 근데 당신은 총독의 자리에 앉아있고 당신은 왕이지만 내가 볼 때는 당신들이 더 불쌍한 사람이에요. 예수도 모르고 살고 저래 살다가 죽으면 지옥 갈 건데. 바울의 생각이요. 그러니까 재판정인데 엄연한 재판 자리에 지금 죄 있다고 바울이 지금 죄수가 돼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당신도 나처럼 미치기를 바랍니다. 당신도 예수 믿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너무 멋지잖아요. 난 이 모습이 너무 멋져요. 그 바울 좋아해. 진짜. 저도 바울만큼 하지 못하지만 그렇게 살려고 애를 써요. 부족하지만 그렇게 한다고 또 많은 목사님들이 참 좋아하고 나는 못하는데 니는 그래 한다고 또라이 취급도 많이 받았지만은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간증 다음에 또 하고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뭐 멀리 갈 거 없어요. 남이 아니라 우리들 친척간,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형제들 중에 지금 안 믿고 이렇게 방황하고 있는 영혼이 있다면, 만날 기회가 있다면, 또 섬길 기회가 있다면, 그럴 때 꼭 딴 얘기하지 말고 주님 믿자고, 이제라도 주님 똑바로 믿자고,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울이 죄인도 아니지만 죄인 취급을 받으며 이리저리 끌려다니는 신세, 또 계속 눈앞에 나의 죄, 나의 죄를 물어보는 사람도 계속 바뀝니다. 그러나 바울은 당당하게 정말 위축되지 않고 사람이 바뀔 때마다 그들에게 예수 복음을 증거하고 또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는지를 증거하는 그런 정말 복음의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도 바울처럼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들도 바울처럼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친척간들, 내 가족 중에 주님 몰라 방황하고 세상에 취해 사는 그 불쌍한 영혼들 앞에 참으로 눈물로 호소할 수 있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그들의 처지를 보며 안타까워서 내 기도 시간에 그들의 이름을 외쳐 부르며 눈물로 호소하며 기도하는 그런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도대체 나는 무엇을 생각하며 삽니까? 도대체 나는 어떤 생각 속에 내 인생이 흘러가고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바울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어디에든지 내 처지가 어떠하든지 내 문제 속에 빠지지 말고 그 문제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님 증거한 일에 더 올인할 수 있는 저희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이번 한 주간도 복음을 증거하며 복음의 사람답게 날마다 경건하게 살아가는 이 무더운 날씨 속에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인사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냅시다.